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계일입니다. 2024년 현재 한국 직장인 기준 평균 연봉은 4,128만원 정도 되는데요. 이를 월급으로 환산해보면 세금 떼고 약 300만원 언저리입니다. 분명 만족하실 만한 돈은 아니지만 내 가족을 지키고 생계를 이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도 지친 몸을 이끌고 지옥 같은 출퇴근길을 견뎌야 하는 우리같이 평범한 서민들의 모습입니다. 수년 전에 사두었던 주식이 대박나서 일확천금을 얻게 되거나 부동산 투자에 천운이 따라서 부자가 되었다는 주변 소식이 들려올 때면 인생에 대한 회의감이 다시금 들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근데 우리에게 그런 일련의 기회들은 조금이라도 미리 알려주지도 않고 갈수록 서민이 인생 역전할 방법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로또 복권의 천문학적인 당첨 확률을 뚫고 1등이 된다고 해도 서울의 아파트 하나 장만하는 거 말고는 삶의 변화가 두드러지게 나타나지 못하는 것이 현실이죠. 그런데 우리가 현재 살아가고 있는 2024년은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것일 뿐이지 우리 같은 서민들에게 이런 지루한 인생을 역전할 기회를 충분히 내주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향후 수십 년간은 찾아오지 않을 그 마지막 기회가 바로 코인 시장에서 지금 막 시작되고 있습니다. 설령 10억을 간다 해도 10배 수준에 그치는 비트코인 말고 1000만 원을 넘긴다 해도 2배 수익에 불과한 이더리움 말고 도지코인이 그랬던 것처럼 거기에 바통을 이어받은 시바이누 코인이 그랬던 것처럼 최소한 수십 배에서 수백 배도 예측할 수가 있는 그런 엄청난 코인이 등장한 것인데요. 새로운 신흥 부자를 탄생시켜줄 그 엄청난 코인을 오늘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여타 전문가들처럼 무작정 어떤 코인이 올라갈 거다 이런 허황된 소리가 아닌 근거 자료와 함께 왜 수십 수백 배가 올라갈 수 있는지 타당한 이유도 쉽게 설명드릴 거예요. 그 기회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잡으셨으면 좋겠고 아직 절대 늦지 않았으니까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점을 돌파하고 많은 여론이 쏟아지고 있는데 수많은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의 낙관적인 미래를 계속해서 제시하고 있어요. 그 중에 이 돈나무노님 캐시우드의 정확도 높은 예언에 따라서 어떤 코인들이 엄청난 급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무려 15조 원 가까이 비트코인을 매집한 회사죠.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미국 최상위 기업들의 주가를 종합한 이 S&P 500 지수에 포함되기 직전까지 성장했고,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공동 설립자인 마이클 세일러는 개인적으로 보유한 비트코인이 급등해서 거의 3일 만에 1조 원에 달하는 수익을 실현했다고 알리면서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기도 했었죠. 이뿐만 아니라 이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금과 함께 역사적으로 좀 안전자산이자 귀금속의 대표로 자리 잡고 있던 은의 시가총액까지 넘어섰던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비트코인의 뒤를 이어서 여러 알트코인들이 강세를 보여주기 시작했는데요. 특히 비트코인이 급등하기 전부터 전반적인 코인 시장의 분위기를 주도하고 있던 메타인 이 인공지능과 함께 이 웹3나 RWA 관련 코인들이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 우리는 이번 영상에서 이러한 강세 테마들에 대한 내용과 이 웹3 테마의 알트코인들 중에 저평가된 코인이 뭐가 있는지를 살펴볼 건데요. 자, 먼저 인공지능 메타는 올해 초에 챗 GPT 개발사로 유명한 오픈 AI가 텍스트만으로 영상을 만들어주는 인공지능 소라를 발표한 뒤로 그 이후부터 인공지능 테마가 강세를 보여주기 시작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픈 AI의 CEO 샘 올트먼이 창시한 월드코인은 인공지능 소라가 공개되고 나서 단 일주일 만에 저점 대비 1000%의 상승률을 기록했었고, 우리나라의 대형 코인 거래소인 빗썸에서만 이 월드코인의 24시간 거래대금이 거의 1조 원 가까이 올라설 정도로 많은 인기를 끌기도 했었죠. 그리고 인공지능 소라처럼 영상 콘텐츠와 인공지능이라는 두 가지 키워드를 동시에 지니던 세타 토큰도 이 소라 출시 이후 4일 만에 240% 급등하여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세타는 웹3 기반의 영상 공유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으며 플랫폼 내에 인공지능을 도입한 상태였다 보니 인공지능 메타가 투자자의 주목을 받으면서 이 세타 토큰도 함께 상승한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분산형 영상 스트리밍 네트워크를 구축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이 라이브피어도 지난 오픈 AI의 공식 계정에 인공지능 소라를 소개하는 글을 올렸을 때 이 해당 글을 공유하면서 몇 달 안에 라이브피어의 플랫폼에서도 이렇게 소라와 유사한 인공지능을 지원할 것이라고도 발표했었는데요. 그때부터 얘도 거의 단 하루 만에 150%가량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근데 여기서 라이브피어는 그러한 상승이 발생하기 직전에 저에게 코인 공유를 신청하신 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적이 있었죠. 당시 라이브피어의 가격은 거의 최저점에 가까웠으면서 그때부터 인공지능 소라가 발표된 시점까지 거의 2주 만에 180%가량 올랐으니까 이때 종목 공유를 신청하시고 라이브피어에 진입하셨던 분들이라면 거의 2주 만에 180%의 상승분을 먹을 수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웹3 관련 코인 또한 최근에 강세를 엄청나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중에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되면서 이에 따라 폭등한 코인들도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얼마 전 원화마켓에 상장된 이 스페이스 아이디는 웹3 통합 도메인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얘가 업비트의 원화거래 지원 공지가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바로 폭등해서 거의 170%가량 상승했었고, 모 기업들의 웹3 채택을 촉진하려는 목적을 지닌 아스타도 지난 12월에 업비트의 원화 상장되었는데 거기에 더해서 일본의 대표 IT 기업인 소니와 이 아스타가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는 점도 조명된 덕분인지 이렇게 상장 공지가 올라오고 나서 거의 120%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 중에 비트코인 기반의 탈중앙 앱이나 웹3 환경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으면서 업비트에도 원화 상장되었던 이 스택스 또한 거의 2일 만에 40%라는 급등을 하면서 거의 5천원대를 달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인공지능과 웹3 메타의 강세를 한참 전부터 정확히 예측해온 어떤 특별한 인물이 있다는 것입니다. 네, 바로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아크 인베스트의 CEO인 캐시우드인데요. 이 캐시우드는 이전부터 비트코인이 뭐 100만 달러 간다면서 뭐 금을 대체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낙관적인 전망까지 내놓으면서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끌고 있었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2년 전에는 뭐 인공지능이 놀라운 경제 성장을 만들 것으로 예측하기도 했고, 지난 하반기에도 인공지능과 비트코인이 결합하면 기업의 비용은 줄어들고 생산성은 늘어날 수 있다면서 인공지능 관련 메타의 강세를 예상하는 관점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솔라나가 이더리움보다 비용면에서 효율적이라고 평가하는 동시에 웹3 자산이 중요한 아이디어라고 믿는다는 발언까지 남겨서 이러한 웹3 메타의 성장까지도 예측했습니다. 또 심지어 지난 22년에는 이 FTX 파산과 루나 폭락 사태로 전반적인 시장 분위기가 공포에 휩싸이면서 그렇게 비트코인이 1천만 원대까지 급락할 수 있다는 전망이 많이 나오던 때에 이 캐시우드는 비트코인이 바닥을 쳤고 앞으로 1년 정도 뒤에는 200% 이상 급등해서 7천만 원 수준을 돌파할 것이라고도 기대했습니다. 그러면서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미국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이 코인베이스의 주식을 대량으로 매수하기도 했는데요. 이를 두고 수많은 사람들은 이 캐시우드의 전망을 비현실적이라 받아들였고 어떤 언론에서는 이 캐시우드의 반대로 투자한다면 수익을 볼 수 있었을 것이라는 기사를 내보낸 적도 있었죠. 하지만 놀랍게도 지금 캐시우드가 내세운 예측들은 결국엔 전부 맞아 떨어졌다는 게 현실인데요. 비트코인은 캐시우드가 240%가량 급등할 것이라고 예상한 시점부터 뭐 딱히 큰 조정 없이 계속 오르면서 현재는 전고점을 돌파한 것은 물론이고 뭐 1억을 오가면서 숨고르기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도 한데, 방금 말한 코인베이스의 주식을 매수한 시점부터 현재까지 거의 뭐 530%가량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어요. 또한 아까 이더리움보다 가치가 있다고 말했던 솔라나는 이 캐시우드가 극찬한 뒤로 한 달 만에 120%라는 상승을 보여줬는데, 이는 작년 대비 저점에서부터 1100% 상승한 수준이었으며 그 당시에 솔라나의 시가총액이 샤오미를 넘어섰다는 기사가 나올 정도였습니다. 게다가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이 월드코인이나 이 세타토큰 같은 인공지능 관련 코인이 그 이후부터 강세를 보여주기 시작했고, 이 스페이스 아이디나 아스타처럼 웹3 코인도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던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이 캐시우드를 따라서 비트코인의 목표가를 수억 원 이상으로 기대하는 낙관적인 전문가들이 점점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뭐 캐시우드의 전망이 맞았다는 건 알겠는데 뭐 이제 와서 코인 가격이 다 오르고 나서 알면 무슨 소용이 있겠냐 하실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단기간에 좀 엄청난 수익을 내줄 아주 유망한 웹3 관련 코인들을 3개를 찾아왔습니다. 자, 근데 첫 번째 코인 말씀드리기 전에 잠깐 제가 코인으로 대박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제가 10년간 차트 분석을 하면서 하루 종일 들여다보지 않고 쉽게 매수와 매도 신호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자, 일명 코인 전용 AI buy sell 프로그램을 세계 최초로 만들어낸 건데요. buy sell이라 하면 buy와 sell이 합쳐진 단어인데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뭐 이때 사고 이때 팔아라 하는 그런 신호가 대놓고 떠준다는 겁니다. 제가 10년간의 노력 끝에 이제는 이 차트를 하루 종일 들여다보지 않고 쉽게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냈다라는 거죠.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1년간 전문 개발업체와 다른 베테랑 투자 전문가랑 제가 이렇게 협업을 해서 이 엄청난 시간과 돈을 투자해 만들어낸 프로그램이에요. 저는 살면서 주식, 코인, 부동산 등 다양한 투자를 수도 없이 해왔는데 물론 그에 따른 엄청난 시행착오를 겪어봤고 이제는 경제적 여유와 투자에는 도 같은 상황이어서 마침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김에 내 능력을 좀 펼쳐보자 하고 이를 영상에 공개하게 됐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누가 코인으로 대박 났다고 해서 시작을 했는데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올라가는 그런 매매가 반복되었다면 그건 일단 차트에 대한 기술적 분석과 그 종목에 대한 정보가 부족해서일 겁니다. 우선 차트에 대한 기술적 분석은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우리가 자는 시간에도 AI가 열심히 세력의 지갑 이동 현황을 추적해서 매수와 매도 신호를 코인의 큰 변동성에 맞게 띄워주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늘 차트를 들여다보면서 시간 낭비를 안 하고 해결할 수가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 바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현재 가격에서 가격 범위를 추가해 설정해두면 그게 단타든 중장기적 관점이든 마음껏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혹시라도 투자를 좀 해보신 분들은 본인이 차트 볼 때 쓰는 지표 같은 게 있다면 여기 파일 열기 누르고 추가해서 스캔 시작 누르면 그거에 맞게 알아서 적용이 되고, 그럼 더욱 정확한 추적을 할 수도 있는데 물론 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순위 리스트가 나와 있는데 이게 세력들의 실시간 누적 진입 순으로 종목들이 딱딱 걸러지기 때문에 이것만 잘 활용한다면 하루에도 수익을 보다 더 크게 챙겨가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이걸 활용해서 구독자분들께 어떤 결과를 가져다 드렸냐. 자, 여기 보시면 15억 원대 계좌가 보이시죠? 처음에 1억 원이 되지 않던 계좌가 이렇게 잭팟이 터졌다는 겁니다. 종목을 보시면 최소한 100% 육박한 수익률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여러 번 수익 실현하면 바로 누구나 이런 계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바로 다음 계좌를 보면 무려 32억 원대입니다. 엄청나게 불리신 분이 인증해 주셨어요. 자, 이것도 여기 보시면 수익률이 얼마인가요? 자그마치 3100% 수익률을 가져가면서 이런 종목들을 또 여러 번 보게 된다면 누가 코인으로 대박났다 했던 사람이 결국엔 본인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AI를 이용한 프로그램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최소 10억 원대 이상의 계좌 반열에 오를 수 있다는 것을 이미 입증을 마친 상태이고요. 그리고 짧게 단타로도 적게는 8%에서 많게는 40%까지 하루 이틀 안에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 이처럼 프로그램을 활용한 승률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여기 보시면요. 제가 이 프로그램으로 타점 나온 거 구독자분들 계시는 소통방에서 이렇게 드리고 있기도 하는데 혼자 코인 투자하는 거 적적하신 분들이 서로 이렇게 정보 공유도 하면서 활발히 소통도 하고 계시고, 아무튼 저는 청계일인데 이분이 청계일님 덕분에 오늘도 수익 짭짤하네요 이러면서 놀리신 것 같기도 하고, 뭐 타점 기가 막히게 잘 맞는다, 이분은 띄어쓰기는 안 하셨는데 또 고맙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방에 계시는 많은 분들이 수익을 정말 편하고 안전하게 보고 계십니다. 자, 그동안 이 AI 매수매도 신호 프로그램을 정말 오랜 시간을 고생해서 만든 것인 만큼 여기에 나오는 종목들을 이렇게 공유해드리는 게 쉽지는 않은 결정이었지만, 그럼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 봐주셔서 저도 감사하다는 의미를 담아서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혹시나 지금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반드시 이거 먼저 눌러서 인증해주시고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제가 이처럼 카톡방에서는 이 AI 프로그램으로 일주일에 최소 20-30%는 거뜬히 올라갈 종목을 하루에 두세 개씩은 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카톡방에 관심 있으시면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010-7977-5498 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광고쟁이들이 하도 많아서 걸러내고 받고 있기 때문에 좀 번거롭더라도 문자를 먼저 해주셔야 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근데 나는 조금이라도 기다리기가 싫다, 뭐 오늘 급등 나오는 추천 종목을 빨리 받아보고 싶다는 분이 계신다면 이 동일한 번호에 이번에 급등이라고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당일 프로그램에 급등 신호가 뜬 특급 종목들을 전부 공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가장 먼저 말씀드릴 코인은 현재 중국 정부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콘플럭스 코인인데요. 콘플럭스 코인은 특정 블록체인이 탈중앙성과 보안 그리고 확장성을 전부 만족할 수는 없다는 문제인 블록체인 트릴레마를 해결하기 위해서 탄생한 레이어 1 블록체인으로 지금 빗썸과 바이낸스 등에 상장돼 있어요. 이게 최근엔 multichain 프로젝트인 바이프로스트와 협력관계를 맺고 웹3 신원인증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면서 이번 영상의 주인공인 캐시우드가 홍콩의 웹3 페스티벌의 주요 연사로 참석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해당 코인을 발행한 기관은 중국 베이징에 본사가 있는 콘플럭스 재단인데요. 이전에 중국 정부가 이 블록체인 스타트업을 지원할 목적으로 67억 원 규모를 콘플럭스 재단에 투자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 덕에 이 콘플럭스는 현존하는 중국 기반 암호화폐 중에서 유일하게 중국 정부가 지원하는 코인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중국 정부가 최근에 세계경제 인프라를 하나로 묶는 사업인 1대1로 사업을 진행했는데 거기에 적용하는 새로운 블록체인을 발표할 때 이 콘플럭스가 해당 블록체인을 주도하는 것으로 밝혀져서 중국 정부가 적극 지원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중국 관련 호재가 발생할 때 이 콘플럭스가 가장 많은 영향을 받으면서 추후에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가 있던 것이죠. 또한 애플과 구글이 초기에 투자한 회사로 잘 알려진 세쿼이아 캐피탈이나 거의 투자했던 암호화폐들이 대부분 큰 상승을 나타내줬던 웹3 기반 대형 투자회사인 이 DWF 랩스가 이 콘플럭스에 투자했으면서 중국의 글로벌 거래소인 후오비 지금의 HTX도 콘플럭스에 투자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그만큼 이 코인의 잠재력이 크다는 증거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이 픽셀 코인입니다. 픽셀 코인은 게임 메타의 폭발적인 성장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되는 이 로닌 기반의 웹3 게임 코인인데 현재 바이낸스와 HTX, 비트겟 등 다양한 해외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어요. 이 코인은 업비트 원화 상장되어 있는 샌드박스를 인수하고 홍콩에 본사를 둔 아시아 최대 웹3 메타버스 게임사인 애니모카 브랜즈가 투자한 코인으로도 알려져 있고, 수많은 스타트업과 암호화폐 프로젝트를 극초기에 투자해서 성공적인 투자 사례를 만들어낸 블로코어도 이 픽셀 코인에 투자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해당 코인이 홍콩과 웹3 게임이라는 메타를 등에 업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또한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에서 철저한 검토를 거쳐 진행하는 토큰 보상 이벤트인 이 바이낸스 런치풀에도 선정되었기 때문에 이로 인해 급등이 좀 나와주긴 했었지만 그만큼 잠재력이 크고 신뢰도가 높은 코인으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바이낸스 런치풀에서 픽셀에 대한 공모가가 무려 한화로 9조 3천억에 달할 정도이기 때문에 게임 부분에서 사상 최대의 기록을 달성하기도 한 거라서 많은 투자자가 픽셀의 성장 가능성을 엄청 높게 보고 투자한 것으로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이 코인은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고 앞서 말씀드린 이 두 코인보다 타점이 아주 기가 막히게 나와 있기 때문에 큰 수익을 단기간 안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는데요. 일단 이 코인은 지금까지 캐시우드가 정확하게 예측했던 메타인 인공지능하고 앞서 말씀드린 웹3하고도 접점을 지닌 것은 물론이고 향후에 급격한 성장이 기대된다고 언급한 메타 중에 아직 많은 주목은 받지 않고 있지만 언론에서도 관련 소식이 다루어지고 있다 보니 좀 다음 강세장을 주도할 분야로 떠오를 가능성이 높은 그런 친환경 및 에너지 메타와도 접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캐시우드는 이전부터 비트코인 채굴이 친환경 에너지 사업의 경제성을 늘려주고 환경 보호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었는데요. 최근 조사된 바에 따르면 실제로 암호화폐 채굴 산업에 활용되는 에너지 중에 거의 절반 이상이 친환경 에너지라고도 밝혔으면서 이와 관련해 미국 최대의 은행인 JP모건도 결국엔 친환경 암호화폐 채굴자가 앞으로 살아남을 것이라는 입장을 제시하면서 이 해당 메타의 강세를 전망했습니다. 여기서 이번 영상의 핵심인 이 코인은 이러한 친환경 에너지 분야에 있어서 상당한 강점을 지니고 있다는 건데요. 일단 transaction에 필요한 전력이 비트코인의 transaction에 드는 에너지에 비해서 거의 2천만 분의 1 수준으로 네트워크를 활용할 때 필요한 에너지가 아주 미미할 정도로 친환경적인 코인이라고 할 수 있으면서 속도도 비트코인보다 수천 배나 빠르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더해서 이 코인은 오픈 AI의 챗GPT하고 연동되어서 인공지능 기반 플러그인 개발을 지원하고 있으며 각종 웹3 프로젝트에 투자하면서 자체 웹3 플랫폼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인공지능과 웹3 메타에 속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코인과 파트너십을 체결한 라인업이 좀 그 어떤 코인들보다 화려한 수준인데요. 일단 미국의 주요 정부기관이 이 해당 코인 기반의 어떤 플랫폼을 공식 파트너로 채택했으면서 일본 최대의 증권회사죠. 노무라 증권과 전세계 최대의 인터넷 기업인 구글, 그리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전자기업 LG와 자동차 기업인 현대, 기아가 모두 해당 코인과 직간접적인 협력관계를 맺었고 중동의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 정부까지 이 코인하고 연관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이는 해당 코인에 대한 인지도를 늘려주는 것은 물론이고 사람과 자본의 유입이 엄청나다는 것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또 최근에는 이 솔라나 기반의 탈중앙 금융 프로젝트와 이 코인이 파트너십을 맺기도 하면서 이 사이에 또 접점이 만들어지기도 해가지고 앞서 캐시우드가 솔라나 극찬하면서 이더리움을 뛰어넘을 수 있다고 평가한 것을 생각해보면 분명 이 코인도 솔라나가 성장할 때 좋은 영향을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코인은 지금 인공지능 메타의 강세를 이끄는 주역 중 하나인 오픈 AI의 챗GPT하고 연동되어서 인공지능 플러그인을 지원하고 있는 데다 다양한 웹3 프로젝트에 투자하는 것은 물론이고 자체적으로도 웹3 플랫폼까지 개발했으며 솔라나 기반의 금융 데이터 제공 플랫폼과 이 코인이 파트너십까지 체결했다는 점에서 캐시우드의 긍정적인 전망에 대한 모든 분야와 접점을 지니고 있으니 영상에서 다루어진 모든 코인의 상승률을 전부 합친 만큼 성장할 잠재력이 있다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게다가 미국 정부기관은 물론이고 일본 최대의 증권사인 노무라 증권, 전세계 최대의 인터넷 기업인 구글, 또한 삼성과 함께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전자기업인 LG, 심지어 중동 정부까지 이 해당 코인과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알려진 만큼 뭐 수천 배 이상의 급등은 뭐 언제 터져도 이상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런 엄청난 코인이 여러분께서 다들 사용하고 계시는 우리나라 대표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도대체 이 코인이 뭐냐고 하실 텐데 제가 이걸 영상에서 내보내게 되면 그 코인으로 작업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현 타점의 가격 유지와 코인의 희소 가치를 위해서 이걸 모든 분께 다 드릴 수는 없고 진심으로 생각이 있으신 분들께만 내어드릴 예정이라 영상으로는 좀 바로 내어드릴 수 없는 점 이해 부탁드리면서 이를 알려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고, 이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되게 간단한데 지금 핸드폰 꺼내셔서 010-7977-5498 번호로 친환경이라고 세 글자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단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좀 더 신경 써서 빠르게 공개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댓글 남기실 때 폰번호 뒤에 네 자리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 010-7977-5498 번호로 친환경이라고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무튼 기존의 코인 시장의 엄청난 상승들을 보면서 따라 들어갔다가 엄한 곳에 물려가지고 다 놓쳤네 생각하고 기회가 없다고 느끼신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또 다른 좋은 기회를 잡게 된 거라 생각하고 엄청난 급등이 만들어지기 전에 미리 정보를 알고 안전한 구간에 들어가서 엄청난 수익을 실현하고 있는 그런 사람 중 한 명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점점 풀리고 있는 느낌인데 그래도 항상 몸조리 잘하시고 돈보다는 역시 더 중요한 건 건강이니까 모두 적게 일하고 많이 버는 그런 사람이 될 때까지 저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